다른 곳에서 헤매지 말자. 알뜰마켓 칠칠칠과 함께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을 확인하세요. 가볍게 지출하고 풍성한 만족을 얻는 아이템들. 절대 후회 없는 쇼핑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페스트세븐 쥐덫 그물망형으로 쥐 걱정, 이제 안녕. 튼튼한 그물망으로 쥐를 안전하게 포획하세요. 깔끔하고 효과적인 솔루션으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육천육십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유선형 마우스 박스로 안전하게 해충을 관리하세요. HACCP, GMP 인증으로 더욱 믿음직하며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쥐덫, 끈끈이 트랩, 쥐약 상자 모두 준비되어 있어요. 삼 위입니다. MEO 마우스 케치 쥐덫 망 열 개 세트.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쥐를 잡을 수 있는 튼튼한 덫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트랩마스터 원터치 트랩으로 쥐 걱정, 이제 안녕. 간편한 원터치 방식에 팔 퍼센트 할인까지. 쾌적한 환경을 위해 지금 바로 만 육천구백칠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집안의 불청객, 쥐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해결해줄 MEO 마우스 케치 쥐덫 망 네 개 세트. 튼튼한 내구성과 꼼꼼한 설계로 걱정 없이 사용하세요. 지금 바로 만 오천팔백 원.